미국의 물가 잡기와 불경기 차단의 새로운 위기로 등장했던 철도 파업의 시계가 하루 전날 멈췄습니다. 바이든 행정부가 적극 개입하고 중재에 나선 마라톤 협상에서 철도 회사와 노조 양측은 잠정 합의를 타결하고 당초 16일부터 시작하려던 철도 파업을 피하기로 했습니다. 잠정 합의는 여러 노조들의 노조원 투표로 비준받아야 하지만 일단 파업 위기는 넘긴 것으로 간주되고 있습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은 이번 합의는 미국민들과 미국 경제를 위한 중요한 승리라고 치하하고 긴요한 철도 시스템을 계속 가동하고 경제 혼란을 피할 수 있게 됐다고 강조했습니다. 20년 만에 철도 파업이 벌어졌다면 여객은 물론이고 전체의 27%나 차지하고 있는 화물 수송이 올스톱돼 공급 대란을 빚게 되고 이는 물가 급등을 더 부채질할 것으로 우려됐습니다. 미국에서는 7,000개 노선의 장거리 화물 열차들이 각종 물품들을 수송하고 있어 파업에 들어갈 경우 하루 산출이 20억 달러씩 감소할 것으로 예측돼 왔습니다. 게다가 상품들을 제때 받지 못해 미 전역의 소매업체들이 판매하지 못하는 손실까지 계산하면 미국 경제에 심각한 타격을 가하게 될 것이어서 업계가 큰 우려를 표시해 왔습니다. 이는 철도로 운송되고 있는 미국의 상품과 에너지, 곡물 등의 공급에 심각한 차질을 빚어 연준의 물가 잡기를 수포로 돌아가게 하고 미국 경제를 불경기 위기로 몰아넣을 것으로 경고돼 왔습니다. 바이든 행정부의 마티 월시 연방노동장관이 직접 개입해 철도회사와 노조 대표들과 가진 20시간 동안의 연속 마라톤 협상에서 최대 쟁점이었던 임금 인상폭은 5년간 24%를 올리는 데 합의했습니다. 노조 측은 5년간 31% 인상을 요구한 반면 회사 측은 17% 인상을 제시했는데 연방정부의 중재로 5년간 24% 인상에 타결 지은 겁니다. 2019년부터 2024년까지 5년간으로 소급 적용되기 때문에 노조의 비준이 이루어지면 근로자 1인당 평균 11,000달러씩 지급키로 했습니다. 암트랙은 파업 예상으로 취소했던 여객열차 운항을 재개키로 하고 새로 배치된 일정을 승객들에게 알리고 있습니다. 화물 열차들은 기존의 일정대로 화물 운송을 지속할 것으로 밝히고 있습니다. WKTV 뉴스 한면택입니다.